앵부 좀, 앵부 좀. 아, 앵부하고, 어, 앵부하고 나 달방 낚시할게.
제가 해드릴게요, 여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랭크, 랭크전으로, 랭크전으로. 빨리 말해줘, 채팅으로. 랭크전으로, 랭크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랭크전으로. 어, 데룰로, 데룰로, 데룰로. 데룰로 재밌지, 투순한데.
숏 안 보인다. 야, 이거 숏 조용하다.
음.
아, 씨. 달방 하나 더.
뭐야, B, B, B.
야, 와리 반피다.
아이고.
달방 반피.
B 입구 들어왔어요?
음.
들어왔어?
하고 B크스나였거든요?
이거 A 다 버렸는데?
A 돌릴 수도 있다. 아, 삐꾸 많아.
B 입구 하나 더, B, B 살 때?
아, 하나 잡으면 돼.
B 살 때 B 입구 스나.
설대 있고.
두 명밖에 안 보였어요?
와리 라플까지.
야, 넘어갔다. 설대 넘어갔다.
와리
설대
삼 기, 삼 기 하나.
와리 와리.
이기, 설대 이기, 설대 이기. 둘 다 필.
아, 피팔.
아, 잘 싸웠는데.
은호 오빠 피팔.
일기둘, 일기둘, 일기둘이야, 일기둘, 일기둘.
그거 삐롱 안 보인다.
폭 없나?
아, 이걸?
이렇게도 있다.
아, 이거 사.
어, 없어, 우리.
뭐야, 야, 일 문 일 문 일 문.
야, 둘 다 필 아니야?
중,
Bomb has been planted.
어, 설, 설대 하나 빠졌어.
피살 중.
둘 다 필이야. 진짜 일이야, 진짜 일. 둘 다 피 십 정도 돼. 설대 삐꾸 빠지네.
나이스.
음. 예서에 삐꾸 빠지네. 한 발 쏠 수도.
가까이는 안 붙을 것 같긴 한데. 거의 흰컨 쪽이라 봐야지.
어, 난간, 난간, 난간.
아, 난
와,
아, 까비.
Mission failed. Red
거기까지 뺐네 그냥.
근데 필이라 빠지는 게 맞지. 권총으로 하면 도박인데 상대가 권총 나오면.
여기다 에이스 나갈 때.
야, 아무 데나 좀 봐봐.
저 A 쪽 갈게요.
야, 대각 쓰나?
어, 오케이. 나 이 층 함. 그러면 그냥 비셋 에이스 일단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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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총 안 들었어? 아, 씨발. <laughs> 이 층, 이 층, 이 층.
어디요? 아, 에이슈포.
어, 어.
깜빡, 깜빡 하나?
뭐야, 어디지?
저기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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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흰컨인가 본데?
대각까지.
아, 맞아, 맞아. 흰컨 뚜껑이야. 아, 근데 왜 총 안 들고 갔냐?
들어왔다, 삐꾸, 삐꾸 들어왔다, 삐꾸 들어왔다, 삐꾸
아.
야,
들어왔다. 사라는 거 다운, 사라는 거 다운.
나이스. 이걸 설.
정면 앞, 정면 없.
삐꼬 하나 더, 삐꼬 라포.
아, 격자돌, 격자돌. 야, 와리 간다, 와리 간다.
어, 아, 이 층.
삐꼬에서 폭 갔다.
격자 많았어, 격자 많았어.
저희 A 없어요?
야, 삐꼬 스나, 삐꼬 스나. 삐꼬 스나 있어.
이 층 하나 더.
이 층까지, 이 층까지.
와리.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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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일기, 일기, 일기에 삐꼬, 일기에 삐꼬.
와리에 일기, 일기. 설대한다, 설한다.
때 설한다.
설대 와리.
bomb has been planted.
어, 네.
아,
Mission failed.
와, 샴미스 죽인다.
Red team win.
<laughs>
아.
까비, 까비.
아, 근데 이거 내가 죽어서 그래.
내가
아, 아니, 딱 칼 들고 스위치 타는 거였는데 칼이 들 칼이 들어있어.
대각 스나에서.
야, 유빈아 개크스나 봐볼래?
이거 숏록이 포가예요.
나 바, 바닥 돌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네, 뭐 머리가 있을게요.
야, 야, 버닝, 버닝으로 나온다.
왜 그러면 혼자 못 나가니까?
A 봤어요. A 봤어요?
아씨.
네.
야, 나 이 층 버릴게 짱가야. 혼자 해봐.
음.
패스하나 다운.
근데 B 무조건 온다. 용혁이 형이랑 저 용모 형 있어서.
일단 A 막긴 막아.
음.
똑같이 봐줘야지.
저 사오도예요.
에, 개끝가 유빈아 개끝가 유빈아 개끝가. 부팅을 할 수도 있어서.
스나.
보다가 뒤질 뻔했네. 좀 봐봐요.
네.
이제 부팅 내가 볼게.
쇼다 붙었다 스나.
네.
부팅 땅. 삐입고 있, 있는 거야 이러면? 삐입고 있는 거야.
하나 더. 홀 하나, 홀 하나, 라스톨, 라스톨.
다운.
필, 필, 필.
나이스.
아, 오빵 낚시 같은 거 하고 싶은데? 체력이 안 돼서. 근데 이미 하고 있네.
이거 일 문에서 볼게요.
어, 삐꾸. 삐꾸 다운. 우와, 삐 하나 본데?
야, 삐꾸들 하나 더 필, 하나 윤호 필이다.
하나 다운이고. 어, 둘 다운이다.
야, 용혁이 형 피 반피, 용혁이 형 반피.
나이스.
야, 정면 열었다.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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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있다, 삐롱 있다.
아, 딱 총알 먹고 하는 건데. 뚜깡, 뚜깡에 있어, 뚜깡.
흰컨, 흰컨. 흰컨. 흰컨 딱방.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뚜깡, 뚜깡.
짝방다. 흰컨, 흰컨, 흰컨.
어, 인권, 인권, 삐롱 쪽.
핑컨이 어디지?
삐롱, 삐롱 중간에.
삐롱에, 삐롱에 그 뚜깡 있는 데 있죠. 거기에, 거기. 근데 뽀삐님 째고 있을 확률 높아요. 어, 삐끗 있다, 삐끗, 삐끗.
아.
같이 가자, 같이 나가. 홀 둘이야, 우리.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온다, 나온다. <laughs>
나이스. 야.
아, 오빵 낚시 할까? 아, 너무 뻔한데?
응. 아, 근데 내가 방 오빡해서.
아, 그니까, 그니까.
아, 근데 나는 가로등 타는 거 쏠라고 한 건데, 코앞에 와 있네.
<laughs> 근데, 근데 그게 왜 살아있냐? <laughs>
짝방 하나.
야, 또 홀 조용.
유빈아, 거기 잠깐 있어봐. 나 이 층 한번 열고 올게. 나 죽으면 거, 어차피 너 와, 있어야 돼서 그냥 있어.
응.
클인데? 내가 이 층 볼게, 이번에.
펠박 하나 쏜다.
너가 빼올까, 유빈아?
정면 안 열은 거지.
네, 안 열었어요.
쇼답, 쇼답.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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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 흰컨 뭐 있었던 것 같아.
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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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세.
하나 더.
음, 막을만한데? 막을만한데? 나왔다, 나왔다, 니한테, 니한테.
아.
일자에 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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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들. 질러, 지르는 모션이었어. 홀들.
아, 삐꾸 하나.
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피삼십.
머리에
실감포.
머리에 쇼다프나 머리에 쇼다프나.
라플 피삼십이에요.
머리에 쇼다프나.
삐꾸 땄다.
아, 이걸 얘를 이걸 여기까지 열어? 아, 아니 근데 쓰리깡에서 여기 니은자를 열어.
이거 쓰레깡에 머리.
쓰리깡에 머리 쓰리깡에 머리. 설대 간다 설대 간다.
아씨.
머리에 설대.
머리에 쐬고 있어.
야, 머리 빼고 있어.
설대에서 머리 째고 있어요.
예?
아, 까비 까비.
아, 네.
아비.
어, 근데 이거는 당했다.
고달파인가?
아, 이거 참.
아니 난 이 필로 여기를 지를 줄 몰랐어.
그만, 어?
아 정면 열기가 개빡세다 버닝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저기 뭐냐, 그 폭 위폭 좀 빠지고 그냥 컨디에 짱 박혀 있으면 돼요.
한번 버닝으로 열어요. 억각 쓰던가.
이, 근데 위폭이 좀 빠져야 대신에.
얘네당 클리어.
흰컨 또 있다.
B 조심. 정면 클리어였어.
야 머리.
머리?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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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아 놀래라.
앵인 것 같은데? 버닝 뜬다.
진짜. 야, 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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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근데 유미야 째고 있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그냥 개끝 짱 박혀 있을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어디 볼래? 이 층 볼래?
제가 이 층 볼까요?
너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정면 클.
이거 부팅 봐야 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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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계속 말하고 있어.
저 짤먹이에요.
내가 부팅 볼게 이러면.
아, 흰컨 또 있다. 그냥 계속 있다.
아 B부 보는 중.
아, 삐 있고, 삐 있고 하나.
응, 나 삐꾸 볼게, 삐꾸 볼게.
음, 예, 삐꾸 쓰나, 삐꾸 쓰나.
아 뭐야 들어왔네 이미?
아이고.
아 이 층까지.
홀 클리어예요.
이 층까지 살았네.
설마 스위치를 이 층 있는 거 맞아?
이 층 있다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네.
오, 스위치까지 딱딱 하는 거 깔끔한데?
아, 그럼. 근데 상대가 얘기를 안 탈 것 같긴 했는데 혹시 몰라서. 식별을 안 켰, 켰는데. 오, 와리스나 괜찮은데?
나이스.
대각 다운. 야 이거 홀 조용했어. 또 B 조심해봐.
야, 야, 삐꾸, 삐꾸, 삐꾸.
또?
어. 피부도 몰라.
네, 삐꾸 필. 추기경 필.
응, 추기경 있었어, 추기경.
아, 그래?
우리 폭 많이 뺐다.
빠졌나?
B부 내가 볼게. B부 내가 볼게. B부 내가 볼게.
아, 네네.
A 너무 뺐어. A, A, A 너무 다 뺐어.
어, 이러면은, 네.
패스도 안 보고 있었어.
어, 흰건 안 보인다, 이번에.
아.
저 애쇼 전진이에요.
네.
어, 뭐 총 쐈다. 야, 삐롱에 총 쐈어.
가로등 있다, 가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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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등.
삐롱에.
가로등 한 대, 이터널즈.
A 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긴 한데.
아, 폭대기 한번 해볼게. 아, 위포 같다. A 위포 같다.
음. 근데 부팅 안 볼 때 안 본다 말해줘야 우리
나이스.
필 다운.
네.
팀이 살아. 필 다운인데?
아, 월샷 씨.
주인공.
<laughs>
갇혔다, 이거. 에롱?
야, 왼쪽.
에롱들, 에롱들.
네. 롱 하나 더. 나이스.
야, 와리. 아, 우리구나.
아, 아 이거 허리 허리 A 허리.
어dim? 야, 달방도 있다. 달방도 있어.
짝방, 짝방, 짝, 라스트.
나이스.
호리꼬리 호리꼬리 꼬리 꼬리 꼬리.
원래 오른쪽이었는데 왼쪽 넘어갔어.
아, 삐끗으로, 삐끗으로, 삐끗으로.
어, 나 일기야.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일기야, 일기. 기역자, 기역자 낙하. 그 기역자에서 달방 떨어지는 거 어, 달방, 달방 보면 돼.
달방 봐야 돼. 달방 봐야 돼 로이드. 삐끗 싸우는가? 야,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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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나이스.
이슬.
근데 삼라면 개빡세긴 해요, 육육에서. <laughs> 아, 이거 해야 돼.
제발.
아, 나 해볼게 그냥. 오빵 낚시. 나 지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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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쳤어.
내가 벙커에 숨을 수 있을까?
야, 오빵 낚시 걸리고 벙커 낚시까지 이 차 하면 개맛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어, 날 미끼로 써.
어, 오케이.
야, 오빡에서 서 있으면 삐부
이쪽이다. A
아, 이거
보이는 건가?
할 것 같은데요?
일 문에서 볼게요.
이거 패스 봐줘야 돼.
아, 제발
한 대, 앉아
서 있으면 안 되지.
삐와줘, 제발.
있어야 돼.
나이스.
아, 이러면 A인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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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A 온 거 다 다운.
나이스.
아, 자시 안 지켜야 되는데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왼벽 사운드.
아니, 근데 설마 삐설, 야, 야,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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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A 쪽 지키긴 했을 거야.
대각, 대각 하나.
네.
아, 이게 부팅이 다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 오빡에서.
아, 쇼답스나, 쇼답스나.
비롱클이다, 비롱클이다. 풀어, 풀어.
쇼답들,
오케이, 오케이.
쇼답들, 쇼답들.
쇼답들.
아! 야, 야, 야.
아, 이 자식아 딱 걸렸다. 우리 둘 다 걸렸다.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이스, 뭐야?
아, 피백이다.
홀이랑
피백.
어, 뭐, 씨, 내가 못 봤는데? 야, 뺐나봐, 뺐나봐.
나 정면 열었어.
그거랑 그럼 스나 호리쿠 빼, 뺐나 본데? 아니면 난간 탔거나? 음, 이렇게 보면 되긴 해. 이렇게 보면 돼요. 로이드 형.
이거 오른쪽 붙으면 그림 다 보이나 너?
어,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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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달방 있던 것 같은데? 사운드?
어, 깜짝이야.
어, 있다, 있다.
아, 난간 아래, 난간 아래, 난간 아래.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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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쭉 들어온다, 쭉 들어온다. 유빈아, 쭉 바로 만난다, 만난다! 어, 거기 있어, 스나.
일기, 일기, 일기 싸우는 중 우리. 일기, 일기, 일기동, 일기동 그대로. 요동 일기동.
나이스.
뭐야?
오, 로이드 형 죽긴 죽었는데.
어허.
다행이다.
그 와중에 지혜 봤네.
언제 죽었대?
<laughs>
존나 웃기다 이거.
왜, 왜, 어떻게 했는데? <laughs> 아, 내가 못 봐서.
아니, 아, 아니, 아, 아웃코스 돌고 있었는데.
어. 아, 이거 용혁이 형 삐스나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 있겠지?
일단 저희가
비스나 나와있을 것 같아 웬만하면. 어 난가 뽑았다. 삐롱 뛴거 조심. 롱 뛴거 조심.
이러겠는데 이거? 오히려?
뛰었어?
실각. 귀엽다, 뛰었다.
야, 기억자! 안,
음. 아,
기억자 좀, 기억자 좀 바로 먹어줘, 일 턴.
못 먹을 수도 있어 원래 블루가 빨라서 앵보하면.
아 있다 슈밥.
격자는 다운이네.
못 잡았었어. 아, 아 그래요?
잡았어, 잡았어, 이제 잡았어.
전진스나 개삘인데? 없네?
아 이거 쇼스나 했다가 빠졌어.
아까 실각도 하나 있긴 했어요.
<laughs>
버닝 된다.
내가 버닝으로 존나 맞았어.
삐롱 빠졌지 우리.
너가 꿈을 펼쳐봐, 조유빈.
컨디 있었다 컨디. 우리 폭 큐 하나네. 어 나이스인데?
다운.
개끝이다 개끝.
그
개끝에 삐꼬 개끝에 삐꼬 라플 개끝에 삐꼬 라플.
패스 포 같다.
아 삥났다. 아, 개끝.
혼자 혼자?
일문, 일문 하나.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삼 판 뒤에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있다, 쓰리깡.
야 이거 A가 투수나 같은데. A가 투수나?
아 이걸?
어디야 어디?
쓰리깡에
쓰리깡에 설대.
쓰리깡.
반샷.
설대?
어 설대가 컨디로 설대 컨디로. 컨디 다운.
나이스.
쓰리깡 있어.
쓰리깡.
쓰리깡 스나야. 쓰리깡 스나야.
쓰리깡이었어, 쓰리깡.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았어?
오, 일문.
나이스.
나이스. 설해도 돼.
얘 삐꼬였는데?
<clears throat>
서해중.
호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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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다.
어, 맞다, 맞다.
사라지 봐봐요.
왔다.
기다리면 나한테 올 것 같아. 어차피 좀만 기다려. 노갑인가?
나이스.
나이스.
어 잘 풀었다 설하는 거. 아 유빈이었구나. 유빈님인 줄 알았어.
난가 포 갔었어.
어씨.
오 씨발 역구 깜짝이야.
어, 전진스나 있다. 아,
얘 달방 뛰었을 수도 있어.
맞았다, 쇼스나.
달방 뛰었을 수도 있어. 조심해.
옆으로 나간다, 옆으로.
음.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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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슈 나온다. 쇼파닝, 쇼파닝, 쇼파닝.
버닝.
아, 씨. 저 버닝 어떻게 잡아야 돼?
라펠까지.
버닝은 원래 잡기
머리 다운.
나이스.
힘들어. 잡기 힘들어 버닝. 각으로 잡아야 돼 각으로.
이렇게 알지.
어디 어디 포기해요?
아, 이거 컨디로, 컨디로.
컨디.
컨디로 가요.
패스 포기 죽었어. 패스 포기.
한띠?
아
컨디, 삼 밀리미터 컨디.
어, 피, 아니다.
야, 나 뛰고 싶은데 기억자 올라나?
이거 배추 등장 필인 것 같아요. 필안이나 필.
삼 밀리미터.
컨디폭 까야겠다 내가.
삼 밀리미터 뭐야 쓰나?
네, 셧다운.
네, 순한데 필이에요.
니은자 스나까지.
아, 쓰리깡 스나까지, 쓰리깡 스나까지.
컨디 다운이야.
쓰리깡 스나 있어요, 그러면?
기억자까지, 기억자까지.
아 격차 반샷.
필.
한 명이 왜 안 보이냐 계속?
뿌이.
한발 다운이야 다운.
아니 아니 그니까 세 명이잖아.
사운드.
쇼 사운드?
응, 쇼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피 반샷 다운이야?
알았다 알았다. 어 다운이야
네,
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
반다운이에요.
라트 라플.
모르겠다, 이거. 나왔겠다.
사우더, 사우더, 사우더.
사우더 사우더.
나이스.
버닝.
아니 로에사 형. <laughs> 쌉 스나인데.
아, 씨, 못 잡겠어. 뭐, 사방팔방 버닝으로 나와.
아, 그니까
어, 역폭이네.
빵은 몰라, 오빵은 몰라.
각으로 하라고, 각으로.
오빠도 스나 드려요?
아, 네네.
어, 계단 먹혔다, 저기.
반개? 반개예요?
기억자 먹혔대.
기억자 왔어요?
그러면 홀, 홀도 나올 수도 있는데?
아니요? 계단에서.
삐롱클.
아, 반개였다고? 오케이, 오케이.
네.
음, 기억자 지는 게 아닌가 봐, 그러면.
아니, 무삐 킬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봤네?
<laughs>
아, 피일인데! 아, 이게 안 죽어? 점프를 안 했다. 꾸익 피일.
쇼 있다.
바로 빠질 거야, 아마. 걔 끝까지 갔을 거, 갈 것 같긴 하거든? 스나 바꾸던지. 오, 좋다! 에, 까비. 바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아, 봐봐, 봐봐. 총,
이, 아, 이게 있어서.
삼, 삼 컨디 빠졌다, 컨디로.
음, 음, 그니까. 개끝. 방금도, 방금 온 거니까.
컨디? 컨디로?
네, 컨디로 빠졌어요. 머리, 머리 다운.
나이스.
네.
여기 꼬이거든, 이거?
어, 나이스.
작업해봐.
이거 슛목이
아,
쇼 있어, 쇼 있어.
배트등장 봐요.
그니까 스나 작업이 좋긴 한데.
작업할 거야?
그런데?
아, 걸렸다, 근데.
아니야, 근데 할 사람 없어, 할 사람 없어. 나이스. 오히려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야, 머리 무조건 있어.
바닥까지, 쭉 바닥까지.
나이스.
다운, 다운, 쇼
응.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쇼 다운.
머리도 잡았어? 쉣.
어머나?
야, 꾸익 필 개끝이었어. 나이스.
아, 뭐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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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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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쇼디에서 왔나봐.
칠십칠, 머리 칠십, 머리 칠십.
아이고, 아이고. 머리 그대로 머리 안에서 쇼딘, 쇼, 쇼, 아니, 홀로 가는 느낌, 홀로 가는 느낌 약간. 근데 이게 어디로든 나올 수도 있긴 해. 왼벽에 딱 붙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대각만 째고 있으려나.
신발.
음. 그냥 어, 백샷 좋다.
있네.
어, 설해 그냥.
음.
아, 필요 없는데 살려야겠다.
우리 어차피 설 딸, 딸릴 거야.
이거.
딸릴 예정이야.
음, 또 먹자.
설해, 설해, 설해. 시간 더 쪼, 더 없으면은 쪼, 쪼여지니까.
일단 뒤에서 해제될 것 같아.
육십구인가? 아이고.
아,
깜짝이야.
와.
아, 너무 아깝다.
그니까.
저기 있네.
<clears throat> 나 뭐에 뒤졌더라? 아, 맞다. 와리 못 잡았지 내가.
우리 어째 멸망폭 깠나?
이거 역폭 와요, 하나?
아, B, B 라풀이 보면은 가고 싶은데.
죽어, 그러면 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 스나가 볼 것 같은데.
쭉 바로 질러도 돼요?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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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벙커 있다, 벙커 있다.
어, 쇼클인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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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역사 안 보이고.
다운. 오른쪽 중길. 중길.
야, 야, 야.
설대야, 설대안에, 설대안에. 위복 안 되나?
벙커 빠졌나?
설대하느라 중길, 중길 있어요. 오른쪽.
네.
폭 조심해야 돼.
그대로.
벙커 빠졌나?
피사십, 피사십.
이거 설대 폭 까드릴까요?
설대, 설대.
응, 설대폭 까줘. 붙였어, 설대안에.
어, 안 갔, 안 맞았는데?
봤는데 안 맞았.
설대, 설대. 다운, 다운, 설대, 다운.
나이스.
쓰레깡 있다, 쓰레깡.
아, 아이고.
이거 쓰리깡에 B 살 때 같은데?
쓰리깡 다운이야.
B 살 때 같아요.
아, 비설대 같아요?
에이, 에이설할게, 에이설할게
어,
비설 때 있었나,
이러면.
서래, 서래, 서래.
있었나 보네, 그러면?
응.
어이,
어, 삼 기, 삼 기, 사 기로.
내가 쭉 빠졌는데, 삐롱에서.
사 기에서 안,
나이스.
좋아요.
<laughs> 근데 뽀삐님이 거의 저기 로이드 형이랑 반대야, 지금. 킬만 보면.
<laughs> 아니, 스나이퍼가 왜 이러 저러고 있냐고.
아 이거 씨 버닝 좀 알려줘 보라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아, 지금 알려줘봤자 <laughs> 하겠냐고요.
머리 박으면 된대요.
해볼까?
<laughs> 맞긴 해요.
음, 해봐봐, 해봐봐. 어, 해봐봐, 해봐봐. 어떻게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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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원점프로.
<laughs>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아 뭐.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오케이 다 뒤졌어.
바닥스나 거의 백 퍼센트 아닌가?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 자신감이야.
아, 잠깐만. 땀.
또 머리로 나가요. 컨디 컨디 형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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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걸렸다 형 걸렸다 지금.
어, 일문, 사기에, 사기에 일기, 사기에 일기.
아 쇼 안 보인다. 쇼 안 보인다.
사기에 일기.
로드 형 컨디야 컨디.
컨디 다운, 컨디 다운.
어, 방귀 하나 있다. 격자, 격자.
컨디 다운이야
야,
달방, 달방만
컨디 다운.
음, 다운이야.
먹고 있다. 용모형 달방만 먹고 있어. 이 난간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
아 쇼 안 보여.
음.
뻔하게 안 온다.
아, 란데 신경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아이씨.
<laughs>
야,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오! 긁는 거 뭐야?
오, 긁은 거 뭐야?
먼저 쏘는 거. 그니까.
아, 까비.
어.
좋았다, 뽀삐.
당황해서 망했어.
최고, 최고.
야, 나 터득했어. 다 나와.
아니, 당황해서 죽은 거 아니야? 일라 따야 되네. 일라 대 삼라.
한 이 분 오 초 뒤에 멸망폭을 깐다면? 로이더, 아니, 뭐야. 추기형 사망.
아, 용혁이 형 있어서 못 가겠어. B. 아이고,
뭐야?
아, 진짜 나왔어.
뭐야. 비스나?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뭔 소리야.
하나 더 있어. 전진
아, 로이드 형.
죽인 거야?
하나 더 있어.
뭐야, 어찌 해줘야 돼?
어?
전진 없는 것 같아요. 빠진 것 같아요.
스나 자, 죽었네. 내가 해볼게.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나이스.
격자 조심해.
격자 내가 죽였어.
다 오픈인데, 이러면?
음.
무조건 죽일 것 같아. 제가 한번 살짝 볼까요?
네, 먼저 가볼래요? 아, 쓰리깡 쓰나, 쓰리, 아, 에이셋이, 에이셋이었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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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머리에 쓰리깡. 쓰리깡 쇼 째는 중.
머리가 스나?
아, 그냥 머리만 쬐고 있을걸.
머리가 라플이요. 배추 등장.
이겼어, 이겼어.
엄마 깜짝이야.
오케이, 깔끔, 깔끔.
걔네가.
한 명이 더 주면 안 되긴 해.
아, 에이, 잘 잡긴 했는데, 아, 머리로 갈볼 걸 그랬나? 혼자 할 때는 머리가 편하긴 한데.
아, 죽는다.
아, 라플 지르냐? 아니,
못 봤어.
스나가 까는 거야.
로이드 형.
이거 스나가 까는 거.
아, 그래? 그럼 뭐, 삐롱 좀 째고 있어, 유빈아.
용혁이 형, 용혁이 형이 까고 빠져 바로 A로 빼.
야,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야, 뽀뽀뽀뽀뽀뽀. 아야.
아이고, 난간 타야 되는데.
근데 돌아서 난간 타볼래? 달방만 먹고 있을 것 같아.
네네.
달방에 폭 넣어도 돼.
응.
전난 다운이고 전난 다운이야.
아, 전진. 아, 너무 짧게 나갔다. 전진스나? 달방도 있어, 달방도 있어.
달빵 하나.
격자, 격자 쪽에서, 아, 가자, 이제 지금이야,
아,
아니, 전진스나 있어서 기억자 하기 힘들어.
타이밍이야, 지금이야.
바, 반개로 빠진 것 같은데, 사운드?
그니까, 아, 까비.
전진스나 했어, 전진스나 했어.
좀만 더 빨리 갔어야 되는데.
야, 유빈아, 버닝 같은 걸로 열어봐. 어.
전, 전 안 보인다. 정면 없다.
녹디 버로운가?
어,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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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야, 그거 잡을 수 있어.
포기 없어요.
이거 앉아주면 보일 텐데.
아, 이 층 다운이다, 이 층 다운.
아니야, 유빈아, 그냥 오른쪽 벽에 딱, 아, 아이고.
다시 돌아올게요.
나왔다, 나왔다.
아,
저, 다시 돼요?
중통 사운드 하나?
유닉 일일 것 같은데 중도.
아 그래요?
머리 죽이려.
숏, 그, 숏 안 보였어요?
사실 머리 나와.
아, 봤는데.
<laughs>
에이.
어, 삐포 계속 하네. 빠르게 나 계속 뛰어야겠다.
로이드는 사람만 있어봐. 에롱, 에롱만 열면은 뭐 할 수 있는 거 많은데. 어, B가 있네? 어, 어, 아니, 사람만 있어.
아, 애 갈게, 애 갈게, 애 갈게.
늦게 해도 돼. 늦게 해도 되니까 사, 사람만 있어. 이제 일라 따야 이기잖아. 완전 매치네.
반개 있다, 반개. 반개 칠등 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잘했다.
전진까지 없어.
무조건, 무조건 개끝인데?
네, 열게.
백션 나갈게, 내가.
아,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걸렸어. 머린 열었어.
녹티버로 안 보이고.
아, 실각, 실각, 실각.
어, 세발코 났다. 이 층 개피? 은호 개피야.
컨디 컨디
반개?
아, 이거 유닉이랑
중통수나, 중통 라플, 중통 라플, 중통 라플.
컨디 컨디 그대로 컨디 그대로.
한디 못 따나? 안 나와주나?
오픈, 아이고.
그대로.
뒤에까지 일문 쪽이랑
어, 몰라요.
아니, 이걸?
와, 이걸 나와?
자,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다 다운이야, 다 다운.
야, 은호 개피야, 은호 개피.
유닉이 필. 어, 두명 필, 두명 필.
아, 둘 다 개피예요?
안 보이거든? 중길 안 보이거든?
반개 왔다, 반개. 이 층.
아니, 용혁이 형 피백 아니야?
기역자 하나
아, 맞아요.
말할게.
있어요, 기역자 하나.
야, 야, 거기 너무, 어우씨. 야, 도나바 하나, 도나바, 도나바 중통 조심하고 머리 조심해야 돼. 홀, 홀에서 오는 거 조심.
하나 기역자였거든요?
야, 라플 개피다 말했어. 쇼딘 할 수도 있어, 쇼딘 할 수도 있어. 우리 집.
또 갔거든? 니은자 있었나봐.
와, 저 사운드 했나?
아, 사운드 샜나봐, 사운드 샜나봐.
아, 얘 하나 더 하나 더.
똠녹디 아니야?
어, 야, 니은, 어, 이래 때려보면 돼.
똠녹디였어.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위험했다, 위험했다.
일단 한 발 샜나 보다.
어어, 샜나봐, 샜나봐.
포기 포기.
<laughs>
<laughs>
거짓말.